Go! 야, 쳐, 쳐 보라고? 음.
Poppy Playtime! Poppy's as lovable as a real
뭐죠? 자, 일로 가봅시다. 이걸 열면, 자, 이 차가 빙글빙글 돌아가요. 자, 색깔이 있어요. 초, 분, 노빨. 초, 분, 노, 빨. Clear. 뭐야? 아, 또 비디오 있구나. 아니? 어이씨. 아, 여기서 알려주는구나. 형광등 저렇게 쓰라고. Use your grab bag. 이제 쳐 열어라. 열린다. 엽시다. 참깨? 왜 안 열려? 어우, 씨, 깜짝이야. 띠띠띠띠띠띠. 띠롱! 아, 지랄, 지랄, 지랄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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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? 야, 우리 색깔 파란색이야. 우리 같은 인종임. 이러지 마세요. 진짜. 뭐야? 클릭하는 거 아니야? 안 되네. 이거는 빨간 선도 있어야 되는데. 어? 뭐야? 어! 아, 열쇠. 잡았다. 어떡, 어떡하라는 거지, 이제? 그래도 저는 투를 해봤기 때문에 투는 엄청 오래 걸렸지만, 옷이 깜짝이야. 원은 엄청나게 빨리 깰 것이다. 투 깨는데 다섯 시간 걸렸거든요? 뭐야? 그렇죠? 역시 투를 한번 해보고 원을 하니까 원은 족밥 중에 아주 족밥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? 이건 뭐야? 아, 지랄. 나 저기 들어가기 싫은데. 아, 여기부터 들어가자. 야, 열어봐, 열어봐. 야, 저기 딱 봐도 누가 나올 것 같지 않냐? 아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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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끊긴다. 뭐야?
먹었다. 아, 이거 하나하나씩 찾는 건가? 어머, 애기야, 너는 왜 그렇게 있니? 어! 어, 씨발! 어! 아, 이렇게 열 수 있네? 최대로 열어주고. 어, 아까 내가 여기 왔던 길이잖아. 아, 여기 있다. 아, 이거 하나하나씩 찾는 거구나. 아, 뭐야. 족밥이네. 이러면 두 개 나왔죠? 나머지 두 개는 어딨지? 어우, 너무 쉽죠? 어? 어, 어디가? 내려가! 어이? 뭐 하는 거야? 뭐야, 뭘 가져오는데? 이게 멋있단가? 오메? 아, 팔이다! 그렇지! 양팔이 다 생겼어! 이거지. 야, 여기 딱 봐도 들어가면 누가 나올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아, 이거 어떻게 하라고! 아, 여기 있다. 아, 진짜. 아우, 아우. 근데 이렇게 하면 위로 못 올라, 아, 길이 여기 있구나. 불빛 하나 거의 못 들어가는데요? 아이, 씨. 선생님들 어떻게 하라고요? 아, 진짜 못 해먹겠네. 아닌데 또? Grab to complete secure. 아, 내가 답답해! 아, 내 자신이 답답해. 어, 왜 안 되지? 이렇게 해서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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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아우, 놀래라. 아우, 씨, 놀래라. 어, 여기서 뭐 어떡하라고요? 아, 소리, 야, 소리, 진짜 소리. 뭐야, 저 그림자! 나 그림자 보여, 지금? 나 바보 아니야? 보여, 그림자? 저거 뭐야? 저거 분명히 끔찍한 게 나타날 거야. 보여? 하지마. 공포감 조성하지마. 위화감 조성하지마.
아, 이거 인형 완성되고 아까 저다 끼우는 거구나. 아. Come on. Hello, my puppy. 완성됐죠? 그러고, 아까 여기 빈 통이 있었으니까 여기다가 끼웁니다. Scanning. Hello. 이게 아니네. 여기가 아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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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, 아, 씨발. 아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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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야, 뭐, 뭐, 아이, 씨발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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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, 근데 얘 존나 느린데? 야, 병신아, 잡아봐라, 이 씨발. 응? 못 잡죠? 어, 야, 다 다쳤는데? 아, 야, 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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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아니, 아니, 뭐, 도망갈 데가 없는데 어디로 도망가라는 거야, 이 게임, 병신아. 아, 인형 완성돼서, 아, 여기! 아, 여기 도망가는 길이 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저 새끼 느리네. 야, 와봐. 와, 씨발! 와봐, 와봐. 아, 열려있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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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 왜, 왜, 왜? 아니, 왜 저 새끼 역주행함? 아니, 말도 안 돼. 쉬, 어, 뭐야. 아니, 안 잡히겠는데? 어, 어! 어, 뭐야, 왜 다쳐, 왜 다쳐, 왜, 왜, 아, 씨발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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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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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다쳐? 왜, 아, 어! 오케이. Hello, hello. 아! 위에 상자, 상자를 좀 건드려라.
빨리 열리세요, 열리세요. 상자, 이제 상자, 이제 상자 나올 타이밍. 상자만 터뜨리면 끝나죠? 상자? 상자 어디? 아, 이거. 하하! 병신! 아, 씨발, 너, 응, 꺼져! 응, 꺼져! 응, 응, 뒤졌죠? 끝난 거 아니야, 이러면? 아, 일단 뛰어야겠다. 저 새끼 씨발 점프하고 올라올 수도 있어. 아, 진짜 여기서 또 나온다고 하지 마. 아, 다 깼잖아. 이 정도면 다 깬 거 아니야? 아, 뭐야, 원 존나 쉽네. 나 two 깼는데 다섯 시간 걸렸는데. 어, 이거 two 배경이다. two 했을 때 이 배경인데. 아, 이렇게 이어지는구나. 다음 배경이. 어우, 씨발, 까꿍. 아! 어! 어! 아이, 왜? 하지마. 하지마. 아니, 나도 싸울 수 있어.
You opened my case.
삼십 분 안에 깼죠?